목장갑 하나씩 줘, 다.
와.
생각보다 많죠? 사진보다. 쓰레기가. 아, 이건 굳었어.
모든 집의 모든 것 everyhome.
자, 오늘 굉장히 힘든 거주청소 현장에 와 계신데요.
네.
거주청소가 입주청소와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입주 청소는 짐이 없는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 거주 청소는 거주 중이거나 혹은 사람이 사는 물건들과 함께 진행되는 게 거주 청소라고 봐주시면 돼요. 네.
어떤가요, 현장?
좋습니다.
좋아요?
지금 똥이 보실 수는 있겠어요?
저도 비위가 뭐 약한지 강한지 잘 몰라가지고.
약하신 거로는 알게 될 겁니다. 일단은 봉투를 20개 살라 했는데 이게 3개밖에 안 판대.
안녕하세요.
3개씩밖에 안 판대. 그래서 마트를 이따 가야 될 것 같고, 목장갑 하나씩 줘, 다. 요거 한번 살짝 발로 걷어보시겠어요? 발로?
네? 와.
생각보다 많죠? 사진보다. 쓰레기가.
와. 집에서 담배를 많이 피우신 것 같고, 뭐 피자나 커피, 배달 음식 위주로 되게 많이 드신 것 같아요.
이건 약간 좀 최근 거 같지 않습니까, 이거? 이게 사진상보다 훨씬 심각해요, 지금.
전체적으로 쓰레기가 초파리들이, 벌레들이, 오, 오. 쓰레기를 치우니까 드러나는 바닥의 오염들이 되게 많네요.
거주청소를 할 때 특별히 신경 쓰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요거는 사실 이제 파악을 잘해야 돼요. 고객님께서 살던 중에 뭐 몇 년 만에 뭐 청소가 하고 싶어서 의뢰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말 그대로 집을 다 끄집어내서 대청소를 하고 싶어 하시고, 아니면 전에 세입자랑 타이밍이 안 맞아서 전에 세입자가 막 늦게 빠지고 내가 짐을 모르고 먼저 넣어버렸네. 입주 청소식으로 하고 싶은 건데 짐이 있는 거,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게 목적성이 달라서 고객님의 니즈와 성향을 파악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플랜을 짜야죠. 팀원들한테 어떤 식으로 뭐 일을 분배를 시키고 저도 어떤 식으로 일을 하면서 이끌어 나갈지를 미리 다 생각을 하고 투입을 하는 거죠. 이거 너무 민폐다. 까지 가시죠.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오케이, 땡겨. 와, 이거 다 내려온 거야? 다 내려왔어요? 한 집에서 나오는 배출량이 무슨 세대급으로 나오겠어요, 오늘 하루는.
가시죠.
거주 청소가 아무래도 작업이 좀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
자, 네.
입주 청소랑.
네.
가격적인 부분 어떻게 책정하시나요?
가격은 통상적으로 일반 입주 청소가 예를 들어 1이라고 하면은 보통은 1.34 정도까지는 봐야 돼요. 그만큼의 동선이 싹 다 제한이 돼버리고,
보통 한 30, 40% 정도는 추가로 생각을 하는 게.
네, 고객님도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 왜냐하면 저가가 되면 될수록 품질은 더 저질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변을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꽉 막혀 있어요, 여기가.
생각보다 비주얼은 진짜 우리 먹는 거랑도 비슷해서 카레 같아요. 어떻게 좋게 보면.
다들 비위가 세시네.
아니 근데 빨리 할 수 있어. 나 한번 해보니까 이제 냄새 그냥 그 미칠 듯한 냄새만 잠깐 참으면 돼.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시작해. 쓰러지지 말고.
이게 들쳤을 때 이 냄새를 참아야 돼. 아, 이건 굳었어. 국물을 좀 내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다 자연으로 와서 자연으로 가는 겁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적나라한 자연일 뿐이지만 우리는 더 지저분한 존재일지도. 뚫어뻥 뚫어뻥, 아이고 펑펑 펑, 잠깐만. 아, 감사합니다.
다 퍼내니까 오히려 냄새가 안 나네.
이렇게 최대한 압축을 할 겁니다. 일단 이건 들어온 게 아닙니다. 그죠? 누군가의, 아, 여긴 좀 더 심하네요. 여긴 좀 더 냄새가 납니다. 저도 저의 새로운 모습을 봤고, 예.
네. 두 번째 생일인 거네요?
예, <laughs> 스포츠 선수들이 이런 느낌 많이 받지 않았어. 나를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게 이런 거구나.
음.
예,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지금 너무 오버스러운 것 같은데 저한테는 굉장한 도전이었고, 제가 볼 때 한 이거 52분 돼요. 최소 52분 되고, 예.
와, <laughs> 52분.
입주 청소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뭐 있기도 있지만은 거의 없잖아요.
네네. 네, 거의 없죠.
거주 청소 같은 경우는 추가 비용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있는데.
네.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 오염도가 이제 뭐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네.
내가 뭐 생전에 겪어보지도 못하고 <laughs> 상상도 못했던 그런 일들이 이렇게 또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불현듯이 이렇게. 이럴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저희도 화장실 오염도, 가전에 이제 겉면은 다 진행이 들어가지만 내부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케어가 필요한, 따로 봐야 되는 그런 파트라고 봐주셔야 되기 때문에 먼저 구성.
확실히 거주 청소는 그런 게 또 있을 확률이 높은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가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고객님한테 얘기를 드리고 진행을 하는 게 서로한테 깔끔하고, 네.
그럼 들어오기 전에 추가 비용이 있을 수 있다고 고지를 미리 하시나요?
고지를 미리 해놓고 그 사전에 저희 업체에서 가는 문자도 충분히 읽어달라고 요청을 드리죠. 이거 봐.
야, 야.
우와! 원래 이게 이런 약품으로 오랜 시간 이렇게 불려놓지는 않아요. 이 소재 자체가 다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약할 수, 음.
예. 근데 방법이 없으면 이렇게라도 진행을 하죠. 이건 사실 약품 아니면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네, 냉장고 합시다.
이거 와, 냉장고 냄새 뭐.
<laughs>
와, 잠깐 열었는데.
네. 아, 근데 굉장히, 굉장히 약간 서울 깍쟁이 느낌이신데요?
아니, 아니, 냄새가.
생각보다? 이게 사실 총과 칼만 없을 뿐이지 전쟁터입니다, 지금.
와, 새 거다, 새 거.
그죠? 이게 일반적인 거죠. 또 보시면 오염이 쑥쑥 나가죠? 이거는 묵힌 오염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이 재질로 닦아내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약품 처리해야죠, 청소할 때.
아, 일단 때부터 벗겨내고 그 다음 약품 처리하는 거예요?
그렇죠.
처음 봤을 때보다 천국이지 않아요?
그걸 누가 만들었다?
한승규 팀장이 만들었다. 아, 눈 진짜 많이 온다.
그러게요. 오늘 집 갈 수 있을라나 몰라. 오늘 진짜 집 가는 거 포기할 수도 있어. 지하철 타고 갈라면 가. 전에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저희가 그날 좀 유독 일찍 끝났어. 4시에 끝나서 갔거든요. 근데 5시부터 눈이 엄청 오는 거야. 그래갖고 그때 막 사람들 막 도로에 6, 7시간 있는 거야. 1시간 갈 거리.
와, 어떡하지? 쫄리는데?
아니 지금 눈 봐봐요. 이거 그러니까 오늘 뭔가 날이야.
딱 퇴근길인, 딱 퇴근 시간이네.
오늘 뭔가 기운이 이상하지 않아요?
오늘 오다가 차도 멈추고 내가
여기 오니까 이런 상황이고 하니까 재진 거 없으시죠? 큰 재진 거 진짜 살면서 그런 거 없어요?
뭐 살면서 뭐 큰 죄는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죠. <laughs>
<laughs> 근데 저는 어느 정도 예감이 안 좋네요.
아니, 재수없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뭐 쓰레기집을 가시는 어떤 업체들이든 어떤 사장님들이든 꿀팁을 드리면 그 디테일한 상황까지 좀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변산체가 발견된 상황 사실 몰랐거든요.
어?
네. 지금 바쁠 거예요. 이때는 이제 경비실.
아, 경비실 했는데?
저 경비실 누르고 왔어요, 아까.
저도 방금 경비실 했는데.